오늘 어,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 선포하고자 합니다. 어, 창세기 어, 창세기 어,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인류 역사를 어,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학교에서 공부한 것을 잠깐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학교에서 이 선사시대 역사, 역사를 말하면 이 선사시대 시대라고 공부한 적이 있어요. 이게 문자가 없었던 시대, 예. 문자가 없었던 시대를 선사시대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선사시대의 어, 종류를 어, 어, 우리가 어, 배운 것은 어, 첫째, 구석기 시대. 구석기 시대가 있어요. 이, 이 구석기 시대에는 어, 수렵 어, 생활을 하죠. 어, 이 짐승들 잡아서 생활로 주식을 하고, 어, 물고기 잡아서 주식을 하고 하는 구석기 시대. 다음에 중석기 시대에 있었습니다. 중석기 시대에 이 주변의 자원을 이용해서 밀과 어, 보리, 낚시를 이용해서 사람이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또 중석기 지나서 신석기 시대, 시대가 있는데 이 신석기 시대에는 농경 중심으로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착해가지고 밀과 보리 농사를 짓고 시작했던 시대. 다음에 금속 병용시대. 예, 그 금속을 이용해서 어, 도구를 이용해서 짐승을 잡고 활을 만들고 창을 만들어서 생활을 한 이런 시대를 어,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이 창조, 이 창조 때 누구를 하나님이 어, 어, 이 창조를 하고 하나님이 어, 누구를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자신이 혼자 아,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거를 좀 만들어 보겠다 하고 하나님이 어, 우주 만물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그 안에 어, 만들어 놓고 어, 보기 좋 다스리라고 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창조. 하나님 창조는 누구를 했냐면 아담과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는데 어, 아담과 하와가 어, 결혼을 해서 누구를 하나 낳느냐 하면 가인을 낳았습니다. 가인. 알죠? 가인과 아벨.
첫 아들이 가인입니다. 가인인데 가인이 어, 누누이 말했듯이 선악과 순종, 선악과 뭐라고 했죠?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어, 이 선사시대 이후에, 이 문자시대에 하나님의 문자에, 어, 문자를 통해서 야, 야, 드러내셔요. 그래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 아유, 어릴 때 부모님 안 가르쳤다고 해서 그거는 안 가르쳤어요. 그때는 어릴 때는 그 부모님이 있지만, 그러나 내가 어, 성인이 되고 내가 의식이 있다고 그러면 내가 배우지 않은 건 내 책임이에요. 내가 글을 모른다는 건 내 책임이에요. 누가, 그건, 그거는 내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기록된 캐논, 나, 계시된 하나님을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가인은 죄를 순종했어요. 죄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그래서 가인이, 어, 가인이 아벨을 죽여서, 어, 아벨을, 어, 가인이 이제 후손을 낳아요. 근데 하나님이 속이 상하신 거예요. 속이 상하셔서, 어, 아담과 하와의 애를 통해서 누구를 낳냐면, 예, 셋이라는, 아벨을 죽었으니까 셋이라는 이 셋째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이 셋째를 낳아서 이, 어, 역사를 퍼뜨리죠. 그, 어, 그래서 이, 그, 예, 이 가인의 후손, 여기에는 가인의 후손, 여기는 뭐 네피림, 니므롯, 네피림, 이게 인간의 왕, 어, 어마어마합니다. 니므롯, 이 네피림 이 역사를 보면요, 이들이 신이에요. 니므롯. 그래서 이들이 신으로 아주 철권 통치를 합니다. 그런 역사의 네피림도 아주 시, 자기가 신이 돼서 인간을 다스리고 하는 그런 무지, 무, 무지, 어, 엄청난 무혈, 어, 이, 그 통치를 하지요. 이런, 어, 이것들이 전부 다 가인의 후손들, 죄를 다스리는. 왜냐하면 폭력으로, 어, 폭, 예, 사람을요, 이게, 그, 교육은요, 매를, 매를 대면 순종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폭력이 얼마나 위험한지 몰라요. 이 폭력을요, 폭력을 가면 순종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이게 속박이 돼요. 예속돼요. 그래서 폭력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데, 그게, 어, 그, 오늘날의 공산주의예요. 왜냐면 세상을 뒤엎으려면 폭력해야 된다. 왜 자본주의 있는 사람을 때려, 그걸 뺏으려, 어, 폭력을 써야 되는. 근데 자본주의, 민주주의는요, 꼬셔서 돈을 뺏는 거예요. 알랑알랑. 그래서 꼬셔서.
자원하게 만나는 거예요. 요 차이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 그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하나님 말씀 캐는 거, 여기에 그래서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이, 그래서 이, 어, 사람들이 타락을 합니다. 이분, 이 사람들이 후손들이 타락을 해요. 타락을 하니 하나님이 홍수를 내려서 홍수 심판을 합니다. 어, 창조, 타락, 홍수, 홍수 심판. 다음에 종족, 종족들이 나오죠. 자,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선택을 해요. 하나님이 선택을 하는데 뭐를, 누구를 선택하냐면, 하나님이 하늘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땅을 선택을 해요. 땅. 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땅 중에서도 인간을 선택합니다. 인간. 사람을 선택하는데 누구를 선택하냐면, 아담의 아들 중에, 아담의 아들 중에 셋, 어, 아담의 아, 아, 가인, 아벨은 죽었잖아요. 그 가인을 형한테 돌로 맞아 죽고, 셋. 하나님은 누구를 선택하냐면 셋을 선택합니다. 셋. 셋째 아들인 셋, 셋. 아, 자, 첫째 아들은 가인. 가인은 누, 뭐를 선택하냐면 죄를 선택합니다. 죄. 가인은 죄를, 죄 편에 서요. 불순종의 편에, 편에 섭니다. 그래서 가인이, 가인의 후손이 전부 네피림 니므롯 해가지고 폭력을 쓰는 그런 그, 이 심판받을 어, 그런 어, 계통에 쓰고, 셋, 셋 계통에 누가 나오냐면 이 자손, 하나님의 그 셋 계통에서도 누구를 누가냐면 노아. 노아를 선택해요. 하나님이. 노아를 선택하고 다음에 어, 어, 셈, 다음에 어, 데라, 다음에 아브라함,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어, 어, 우리가 어, 성경을 이 무지몽매하게, 저도 성경을 대필을 사필을 했어요. 필사를 했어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한 번 했어요. 그리고 신약을 스물한 번인가를 썼어요. 제가 기도원 있을 때, 어, 저기 오사리 기도원에서 있을 때 저기 이면지 있었어요. 뭐 자, 전단지 있어요. 앞에 막 칼라로 쓰고 뒤에는 백지 있는 전단지, 광고지. 그거에다가 제가 대필을 했어요. 그, 근데 그거를 들고 다녔어요. 막 그 보따리를 막 성경을. 근데 내가 버렸어요. 왜 버렸을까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그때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성경을 썼는데, 그게 이제는 제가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성경에도 이게 톡 튀어나오는, 이게 나무를 보면 나무에 아무 데서 이렇게 가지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가지가 나오는 지점이 있어요. 이게 여기 하나 나오고 여기 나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을 봐도 이게 view point, 이게 포인트, 이게 여기, 여기, 여기를 공부를 하면 참 재밌어요, 성경에. 그래서 제가 그걸 설교하고자 한 거예요. 창세기가 오십 장까지 있어요. 창세기 일 장서부터. 근데 창세기의 일 장서부터 십일 장이 인류 전반의 역사예요. 인류. 온 인류에 대한 역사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한 인간, 선택한 인간을 누구를 선택하냐면 아브라함을 선택하는데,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이 장에 나와요. 그거 아주 중요해요, 아브라함이. 근데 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냐면, 내가 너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인간의 자유의지를 줬어요. 자유의지를 너 다 해. 근데 하나 이 명령만큼 순종해. 내가 왕이라는 거 인정만 해. 근데 안 하는 거예요. 다 지혜를 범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 선의 편에 서는, 선 편에 서는 셋, 이 사람, 이, 이 셋, 어, 자손이 선 편에 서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 하나님 왕입니다 라고 서요. 그 셋의 후손 노아, 노아가 하나님의 편에 서고요. 그 후손 셈이 하나님 편에. 여기 이, 이 자식들 많아요. 막 가인의 후손도 많고 막, 막, 막 하는데도 유독 이런 사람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편에 서는 거예요. 이렇게 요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선택한, 어, 선택을 해서 제사장 나라로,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 싶은 거예요. 뭐냐면, 하, 온 인류가 다 하나님이 만든 작품이에요. 근데 다른 나라들이 전부 다 막 내가 왕이니 네가 왕이니 막 쓰는데, 하나님이 유독 아브라함의 자손들 믿음, 믿음의 조상, 믿음을 갖고 살고자 하는 그, 그 하나님의 그 심성, 우리에게 준 영성, 요 속에 있는 그 이 정신세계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의 품성을 가진 사람을 골라서 선택해서 그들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그들에게, 그, 그들에게 네가 세상에 네가 복이다. 너를 통해서 사람들이 내가 인정받고 하나님이 어, 살아계심을 어, 본때를 보고 싶은 것. 그것이 인류 역사예요. 믿거나 말거나 성령의 역사는 그게, 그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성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보겠습니다. 아까 말했죠. 삼 장 십오 절에 여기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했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마다 너를 더욱 저주받아 배를 흙을 먹을지니라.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할 것이요 너는 발꿈치를 할 것이다. 이건 나중에 설교를 하겠습니다. 사 장 이십오 절.
사 장 이십이 절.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했으니 이는 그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면이요. 셋을 낳습니다. 아담이 가인이 아벨을 죽이니까 아, 어, 가인 첫째 자식, 아, 저 믿음만이 아니네. 쟤 안 되겠어. 지켜놓고 하나님이 셋을 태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육 장 팔 절, 육 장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했습니다. 그리고 십일 장 십일 장 십 절 말씀에 셈의 족보는 이러하네. 셈은 백세고 홍수 후에 인인 아르박사를 낳았고 하나님이 셈을 통해서 낳았습니다. 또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 데라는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롯을 낳았으며 나왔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요 십이 장부터는 다음 주에 제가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자, 어, 이 사 장, 사 장 십칠 절 말씀에, 어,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겠습니다. 칠 절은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지느냐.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 거냐. 여기 선이 있습니다. 제가 법인을 냈다고 그랬습니다. 선한 사람들이라는 그, 그, 어, 법인을 냈어요. 법인을, 법인 지부를 냈습니다. 선한 사람들. 선한 사람들. 선을 쫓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인데, 예레미야, 아, 예레미야 보면 제가 주부에 나왔습니다. 너는 옛적 길을, 그 조상의 길을, 조상의 찾던 선한 길을 돌아보아 선한 길을 찾아 그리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평강과 복을 얻으리라. 라는 어, 네, 이, 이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입니다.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말씀입니다. 선한 길을 찾는 사람. 이게 인류의 역사입니다. <clears throat> 이 가인이 자기 아, 동생 아벨과 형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가인이 예배에 불만을 품고 하나님 앞에 불만을 품고 어, 아벨을 쳐 죽입니다. 예배 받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제가 하나님은 아닙니다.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어, 뭐를 시키려고 이렇게 선택을 해요. 근데 한 사람은 뽑고 한 사람은 안 뽑아야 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선택한 건데 너 어떻게 할 거예요? 난 선택 못 받은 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가인은 선택한 사람을 죽인 거예요. 이게 나쁘다는 거예요. 이게.
시기 질투, 죽이는 거. 요거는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가인은. 근데 우리, 우리 사람들 중에서 그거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를. 그거를 때문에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받던 한번 그거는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어, 상대편을 하지 않는 거예요. 요거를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선한 것을 쫓아야 되는 거예요. 그, 아, 이렇게 인류가 타락할 때도 하나님의 선을 쫓는 사람, 선을 택하는 사람, 선편에 서는 사람, 하나님의 예배를 받았던 안 받았던, 내가 콜을 받았던 안 받았던, 내가 장로로 인택을 받았던, 아니면 아 친구는 받았, 장로 받았는데 나는 못 받았다. 그렇다고 그거 가만히 있기만 되는 거예요. 근데 가 죽이면 그걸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아, 싫어하는데도 하지 말아야 되는 거거든요. 장, 남 장로 받았다. 그러면 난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보시고 계신 거예요. 죄 안 지는 거거든요. 그걸 원하죠. 아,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인류는 죄인이므로 어, 죄를 범하죠. 죄를 범합니다. 그래서 내가 왕인 줄 알고 살아요. 이렇게. 어, 근데 하나님이 내려오셨어요. 어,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진짜 사람의 몸으로 어, 내려오셔서 해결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 문제를 해결을 해줘요. 어, 우리가 어, 하나님이 어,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신의 세계가 있는데 신의 세계에 어, 그, 나, 이 하나님이 어, 창조하는데 거기에 어, 이 그 사탄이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사탄이 나와, 사탄이라고 하는 명칭이 나와요. 나오는데 사탄은 뱀의 모습으로 나와서 하죠. 근데 이게 어, 신학적으로 또 보면 그게 천사가 타락한 세 천사 중에 하나가 타락을 해서 반역을 했다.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했다라고 어, 이렇게 주장을 하죠. 어쨌든 사탄은 존재해요. 사탄은 저런데 영적인 세계입니다. 이게 정신세계, 영적인 세계에 하나님을 반역하는 사탄이 차, 어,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해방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왕인 것을 제사장으로 해방시키는 거예요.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려오세요. 어디냐면 십오 절에 아까 읽었던 이게 보면요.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리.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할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이 뱀을 사탄을 짓밟는다고 했어요. 머리를 상하게 짓밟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이게 이긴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이기게끔 되어 있어요. 하나님 편에 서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사탄을 짓밟고 이긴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십일 장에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니라. 이 가죽옷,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는데 가죽이 어, 이게 원시 어, 원시복음이라고 말하고 해요. 원시 어, 신인 동형 예, 그 원시복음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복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천 년 전에 다 십자가를 통해서 복음이 딱 밝게 폐식했는데 약 이천 년 전에 어? 큰 역사에부터 서서히 조그맣게 복음을 제시해준 이것을 어, 원시복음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그게 어, 이, 어, 뭐냐면 아담과 하와를 보호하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서 짐승의 피를 내서 짐승을 희생시켜서 가죽옷을 입혔다. 그래서 피에 어, 피가 나와요. 그래서 어, 이 어, 희생한 음, 그 희생에서 짐승을 희생해서 어, 인간을 보호하죠. 사람을 보호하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 보면 여자의 후손 아브라 아 마리아의 어 마리아의 마리아 마리아 처녀를 몸을 잉태한 아, 이, 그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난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사탄을 짓밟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이렇게 삶을 살면 우환이 막 들끓어요. 집안에 우환이 들끓고 막 지늘도 안 되고 막 밤에 보면 막 가위 눌리고 막 사탄 꿈꾸고 막 그래요. 그게 그 이, 이, 어, 그래서 제가 공부를 했는데 그, 아, 다 잊어버렸네 지금. 뭐냐면 우리 부모 세대에 부모 세대에 죄가 죄를 많이 짓고 그러면 그런 것들이 이렇게 유전된다고 하는 그런 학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어, 그 이를 그 어, 또 태아에서 또 이렇게 상처를 받고 부모 세대에서 어릴 때 상처를 받고 이런 걸 통해서 그 옹이, 삶의 옹이, 공의가 옹이가 생겨가지고 그거로 꽈리를 틀어요. 그러면 성을 딱 쌓아놓습니다. 그 성을 쌓아놓으면 이거는 어, 돈으로도 때려 부실 수가 없어요. 힘으로도 때려 부실 수가 없어요. 죄의 성을 딱 쌓아 감추고 나타나요. 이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죽으셔야 아 예수 그리스도 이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래서 우리 여자의 후손이 어, 이 짓밟는다, 이 뱀의 세력, 사탄을 짓밟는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그 예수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고 예수 굳건하게 예수 십자가의 피로써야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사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우한 질고 이런 것들은 전부 어, 처단하고 짓밟고 이기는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굳건히 믿고 어, 기도 생활 많이 하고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삶에 어, 이 저주가 떠나가고 어, 이 사기꾼 만나지 아니하고 그렇게 삶을 산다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왕이신 하나님, 예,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왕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어, 삶을 살아라 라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하고 싶어서 어, 구구절절히 역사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얘기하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잖아요. 우리는 선의 편에 섰잖아요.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선에, 순종해 선에 서서 예수 믿지 않습니까? 예수가 나의 왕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이 명령한 건 무엇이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요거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리고 예수님이 왕이신 그, 그것을 순, 어, 명령한 말씀한 것은 내 온 천하에 가서 가서 제자 삼으라. 그리고 그들을 예수 믿게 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명령과 계명 이거를 순종하는 거예요. 그거 하고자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네가 얼마나 잘 살았냐, 네가 얼마나 뭐 복을 받고 사느냐, 자가용을 사냐, 그건 관심 없으세요. 하나님은. 그런 건 관심 없어요. 오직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의 왕이지 않냐. 그리고 어, 네 하나님의 왕이면 어, 하나님의 자한테 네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라. 그거 그거지 않냐. 그리고 가서 너는 가서 제자 삼아라. 아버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가르쳐라. 그리고 어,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 명령이 아니야. 그, 그것이 어, 어, 사탄의 세력을 이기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할 이웃 많이, 막 경주 치부잣집, 경주 치부잣집은요, 대통령이요 당선되면 그, 그 경주 치부잣집에 가가지고 하룻밤 묵고 나오는 그, 그게 전통 그래요. 그 삼성전자, 어, 또 이, 저 희봉천자, 어, 다 돈을 흘리는 어, 그런 부잣집이에요. 선을 행하잖아요. 그렇게 자손 대대로 선을 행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남부럽지 않게 그렇게 이름 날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어, 그런 사람들 자손은 잘 돼요. 어, 선을 행하고.
자꾸 어, 선을 쫓는 사람, 이런 사람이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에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지 않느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악한 사람들, 우리가 우한 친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에 포기하지, 거기에 빠지지 마세요. 가서 뭐 무당구당 거기에 중요하지 마세요. 거기에 선악과가 없어요. 그 인기 있는 종교가 아니잖아요. 그거 저 그래 우리는 명령 계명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십시다. 그것만이 진정한 어, 승리, 진정한 성공의 삶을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